너 우리 옆집에 할머니 혼자 사시는 거 알지?
어, 맞아. 몇 번 본 적 있어.
그 이번에 해피하우스라는 지원 사업을 받으셔서 집을 고치셨더라고.
진짜? 잘 됐다.
근데 아직 사업 규모가 작아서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못 받는 상황이래.
그래? 힘드신 분들도 있을 텐데 사업이 더 커졌으면 좋겠다.
음.
어.
오늘 본의원은 전주시의 해피하우스 확대를 통한 가칭 전주형 행복마을관리소 설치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지원 사업의 일환인 해피하우스는 저소득층의 주거 편의를 위해 직원들이 취약계층의 주택점검과 설비, 전기 무상유지 보수 등 총 서른다섯 개 항목을 서비스하는 사업이며 대상자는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장애인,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가 해당되고 이천십구 년 삼천삼백칠십오 가구, 이천이십이 년 삼천구백팔 가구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고 최명철 의원은 말했습니다. 덧붙여 전주시 현재 서비스 현황에 따르면 연평균 삼천오백여 건으로 세 개 지점에서 십여 명의 직원이 대면 서비스를 하고 있으며 시민들의 반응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의회에서도 예산 심사 등의 활동 시 담당 부서의 노고를 치하하며 적극 노력하고 호-, 호응이 좋으니 좀 더 확대해달라는 의견을 제시하였지만 오히려 운영이 지체되는 경향이 있고 예산마저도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이에 본의원은 기존 조직의 운영을 재진단하여 조직을 확대 개편하고 행복마을관리소 형식의 확대 시행을 요구하고자 합니다.
최명철 의원은 경기도 행복마을 관리소 사례를 예시로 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시행한 주민 생활 밀착형 공공서비스 제공사업으로 이천이십이 년 기준 경기도 내 구십오 곳 운영, 이천이십삼 년 백사 곳으로 확대 설치해 운영할 계획이며 주로 원도심 지역 내 유휴공간 등을 활용해 다가구 및 다세대 밀집지역 위주로 관리소를 설립 운영하고 있고 점차 주민자치 조직인 주민자치회 등에 위탁해 운영하는 방식으로 점차 확대되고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행복마을관리소 정책이 우리 시의 해피하우스 사업이 모티브가 되어 흐뭇하긴 하였으나 타 지자체에서는 더 좋은 정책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데 우리 시만 명맥만 유지 정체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안전한 주거 환경, 공동체를 회복할 수 있는 최소한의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우리 시보다 더 나은 정책이 시행되고 있다면 적극 도입하여 주거 취약지역에 대해서도 아파트 관리사무소 수준의 양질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면 우리 시민의 삶은 당연히 상승할 것입니다. 우리의 해피하우스가 확대되어 전주형 행복마을 관리소가 설치되기를 희망합니다.
지금까지 전주시의회 제사백삼 회 제이 차 본회의 최명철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이었습니다. 전주시의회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오 분 발언 전체 영상과 더 많은 의정활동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